네.
네, 좋아요. 어찌됐든 오늘 모두들 따뜻하게 잘 입고 온 것 같아서 다행인 것 같습니다. 오늘 어, 네. 다들 좀 그 귀여운 느낌이에요. 네. 뭔가 팀복 입은 것 같고, 네. 약간 이런 거 좋습니다. <laughs> 자, 좋습니다. 어, 제가 어, 지난주 홀리데이 위버스 라이브에서도 그렇고 정말 자주 말씀을 드리는데, 어, 제게 이천이십이 년이 너무 꿈 같은 해이기도 하고 기억에 오랫동안 남을 것 같다라는 얘기를 올 한 해 되게 많이 한 것 같거든요. 네, 그만큼 올해는 뭔가 좀 특별한 해가 된 것 같아요. 다 이제 도노들과 함께 한 덕분입니다. 여러분들한테도 네, 그러면 좋겠어요. 올해 어땠어요?
행복했어요.
좋았어요. 뭐 할 때 가장 좋았어요, 올해? 네?
무대 볼 때.
어, 음악방송 간 것도 그렇고 Vacation도 그렇고 또 뭐라고요?
동호 생일 때.
지금? 아, 앨범! 앨범 나왔을 때? 어, 맞아요. 저도 앨범 나왔을 때 너무 좋았어요, 기분이. 그리고 음악방송에서 응원 소리 듣는 것도 너무 좋았고 Vacation도 물론 너무 좋았고요. 네, 맞아요. 그리고 원래 제가 어, 개인적으로 이제 새로운 변화와 도전들도 좀 많이 한 것 같고, 네, 아까 말씀을 해주셨듯이 앨범도 내고 Absolute Zero라는 앨범이죠. 어, 그래서 많은 활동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할 수 있었던 그런 해였던 것 같아요. 네. 어, 그게 맞는 리액션인가? 어, 이게? 맞, 맞아요. 좋아요. 어찌됐든 오늘 와주셔서 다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. 오늘 재밌게 같이 놀아요.
네.
네, 좋아요. 자, 저희가 코너가 몇 개 있어요. 코너를 차근차근 하나씩 소개를